김하성, 한국인 최초 NL 골드글러브 들어올릴까? 최종 후보 삼 인 포함. 김하성이 한국인 최초로 내셔널리그 골드글러브 유격수 수상에 도전한다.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사무국과 골드글러브 주관 업체 롤링스는 이십일 일 엔엘과 아메리칸리그 포지션별 골드글러브 후보에 김하성을 포함시켰다. 김하성은 엔엘 유격수 부문에서 댄스비 스완슨, 미겔 로하스와 함께 최종 후보로 뽑혔다. 세 선수 모두 골드글러브 수상 이력은 없다. 포지션 베스트 플레이어 성격인 케이비오 리그의 골든글러브와 달리 엠엘비 골드글러브는 수비 실력으로만 해당 포지션 최고 선수를 뽑는다. 타격이 좋은 선수는 실버 슬러거를 수상한다. 골드글러브는 팀별 감독과 코치 한 명씩 투표하고 미국의 구연구협회에서 개발한 수비 통계 자료를 이십오 퍼센트 반영해 수상자를 결정한다. 골드글러브를 받은 한국 선수는 아직 없다. 김하성은 빅리그 이 년차에 접어든 올해 유격수로 천구십이 이닝, 삼 루수로 백칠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했다. 실책은 여덟 개였다. 팬그래프닷컴이 측정한 여러 수치에서 경쟁자들이 김하성에 조금 앞선 건 사실이다. 김하성은 수비로 얼마나 점수를 막았는지를 알려주는 디알에스에서 플러스 십으로 플러스 십오를 찍은 로하스에게 밀렸다. 스완슨의 디알에스는 플러스 칠이다. 수비 범위를 고려한 종합수비 지표 와터에서는 로하스가 사 점 구, 김하성이 사 점 칠, 스완슨이 일 점 일이었다. 평균 대비 아웃 기여에서는 스완슨이 플러스 이십으로 가장 앞섰고 로하스는 십, 김하성은 육이었다. 하지만 김하성은 애초 주전 유격수로 꼽힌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의 공백을 훌륭하게 메웠다. 수상자로 결정되면 한국인 최초 기록을 쓴다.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사무국과 골드글러브 주관 업체 롤링스는 이십일 일 엔엘과 아메리칸리그 포지션별 골드글러브 후보를 공개했다. 김하성은 엔엘 유격수 부문에서 댄스비 스완슨, 미겔 로하스와 함께 최종 후보로 뽑혔다. 세 선수 모두 골드글러브 수상 이력은 없다. 포지션 베스트 플레이어 성격인 케이비오 리그의 골든글러브와 달리 엠엘비 골드글러브는 수비 실력으로만 해당 포지션 최고 선수를 뽑는다. 타격이 좋은 선수는 실버 슬러거를 수상한다. 골드글러브는 팀별 감독과 코치 한 명씩 투표하고 미국의 구연구협회에서 개발한 수비 통계 자료를 이십오 퍼센트 반영해 수상자를 결정한다. 골드글러브를 받은 한국 선수는 아직 없다. 김하성은 빅리그 이 년차에 접어든 올해 유격수로 천구십이 이닝, 삼 루수로 백칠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했다. 실책은 여덟 개였다.
팬그래프닷컴이 측정한 여러 수치에서 경쟁자들이 김하성에 조금 앞선 건 사실이다. 김하성은 수비로 얼마나 점수를 막았는지를 알려주는 디알에스에서 플러스 십으로 플러스 십오를 찍은 로하스에게 밀렸다. 스완슨의 디알에스는 플러스 칠이다. 수비 범위를 고려한 종합수비 지표 와터에서는 로하스가 사 점 구, 김하성이 사 점 칠, 스완슨이 일 점 일이었다. 평균 대비 아웃 기여에서는 스완슨이 플러스 이십으로 가장 앞섰고 로하스는 십, 김하성은 육이었다. 하지만 김하성은 애초 주전 유격수로 꼽힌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의 공백을 훌륭하게 메웠다. 엠엘비닷컴도 김하성이 부상당한 타티스 주니어를 대신해 샌디에이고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끌었다고 총평했다. 한국인 어머니를 둔 토미 현수 에드먼은 엔엘 이루수와 유틸리티 부문 후보로 선정됐다. 에드먼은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수상을 노린다.